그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
날씨가 별로 안 좋다, 소정아. 끝났다.
왜 이렇게 짧아?
그러게.
엄마, 엄마는 지금 선물을 받는 중이야. 응. 아빠!
어? 이 생각보다 츠빙거 궁전은 그렇게 크지 않구만. 드레스덴에 있는 낡은 궁전이라 그런가.
여기 보세요, 사진.
별로 볼 게 없는 궁전입니다. 거의 다 공사 중이고.
됐지만
궁전을 벗어나면 요한 왕 기념상이 바로 앞에 있고, 옆에 보시면은 카톨릭 성당이 있습니다. 네, 드레스덴에 있는 군주의 행렬 벽화로군요. 아마 이게 독일에서 있던 역대 왕들을 다 그려놓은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1층 드레스덴
무슨 동상이군요. 헤라클레스 동상입니다. 이 프라우엔 교회 바로 뒤에 보면은 신시청사가 있고, 네, 안녕하세요. 그 신시청사 뒤에 보면은 맨 꼭대기에 보면은 헤라클레스 동상이 있습니다.
오, 멋있다. 하나, 둘. 오, 좋아. 하나, 둘, 셋. 와우, 멋있는데?
우와. 네, 마틴 루터 동상도 있군요. 마틴 루터 시대에 세워진 교회 앞이라 그래요.
성당 가봐. 성당.
시작. 네, 프라운 교회 아닙니다. 그렇게 넓지는 않은 교회고요. 정면에 위치한 파이프 오르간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굉장히 화려한 그런 어떤 색감들과 그리고 정교한 장치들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벽화들도 천정화들도 살짝 좀 되게 인상 깊고 전체적인 구조는 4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둥그런 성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10시에 오픈하니까 10시에 맞춰서 오시면은 좀 한적한 시간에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군요. 예, 여기가 브릴의 테라스라는 곳이고요. 드레스덴에 있는 엘베강부터 시작해서 거의 모든 볼거리들을 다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역시 헤라클레스 상은 멋지군요. 이 금박을 입혀놓은 그 상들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이 위에 올라가서 전망? 그거 보는 거를 유명하다.
크로이츠 교회에 왔습니다. 여기는 딱히 뭐가 <laughs> 전망대가 되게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데 전망대에는 올라가 보진 않을 생각입니다. 네, 지금 드레스덴 성에 왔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나 저거 가질래 그냥.
엄청 화려하다.
내가 부자였다면 저거 살.